회전근개란 무엇인가? 특히 우리가 말하는 회전근개 파열은 힘줄 파열을 말합니다. 그래서 회전근개는 총 4가지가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닥터케봉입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이제 관절 부위에 이제 통증 호소하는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요. 그중 오늘 제가 또 담당하고 또 세부적으로 전공했던 이제 어깨, 특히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자료를 조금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네, 우선은 화면에 보시게 되면은 회전근개란 무엇인가? 뭐 많이 들어는 보셨죠? 회전근개는 다른 게 아니라 어깨와 팔 연결해주는, 어깨를 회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4개의 근육과 힘줄을 말합니다. 특히 우리가 말하는 회전근개 파열은 힘줄 파열을 말합니다. 그래서 회전근개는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근육은 이제 근육이라 하고 이제 끝에 붙어있는 힘줄을 이제 건이라 해서 두 개 다 표현해 보았는데요. 이제 위에 붙어있는 극상건, 그리고 뒤에 있는 극하건, 그리고 앞에 있는 견갑하건, 그리고 극하건 밑에 있는 소원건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앞이고요. 극상근은 위에 달려 있고 견갑하건은 앞에, 뒤쪽에 보시면은 극하건과 소원근, 이렇게 총 4가지로 회전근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열이 있을 때 어떤 모양인지 제가 간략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단순히 부분적으로 파열된 걸 보고 이제 부분 파열이라고 하고요. 이제 전층이 다 파열이 돼서 이렇게 뼈까지 노출되게 되는 경우를 전층 파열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회전근개는 저희가 알아야 되는 게 이제 부분 파열, 전층 파열 두 가지를 아셔야 되는데, 우선 사진을 보시게 되면 요거는 이제 정상적인 힘줄 모양입니다. 그래서 뼈 끝에 이게 극상건을 제가 나타낸 거고요. 힘줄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붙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른쪽 사진 보시게 되면은 안쪽 관절면 측에서 부분적으로 이게 파열이 일어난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반대쪽으로 점액낭이라고 하는 구조물이 있는데 그 바로 아래 파열된 것을 이제 점액낭 측 부분 파열이라고 합니다. 간혹 가다가 힘줄 중간에 생기는 파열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있겠죠. 첫 번째로는 관절면 측 파열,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거, 그리고 위쪽에 있는 파열을 보고 점액낭 측 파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파열 정도에 따라서 단계가 있는데 이제 1, 2, 3으로 나누게 되겠고, 보통 3mm 미만을 1단계로, 3에서 6mm 사이를 2단계, 그리고 6mm 초과하는 경우 50% 이상의 파열이 있는 경우에는 3단계로 표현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전층 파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전층 파열은 말 그대로 전층이 파열된 것을 말하는 거고요. 요것도 사이즈에 따라서 1cm 미만, 그리고 1cm에서 3cm 사이, 그리고 3cm에서 5cm 사이, 그리고 5cm가 넘어가는 것을 이제 광범위 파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층 파열이 있을 때 또 중요시 생각하는 것이 얼마만큼 근육이 이제 위축이 되었는지, 그래서 근육이 위축이 되면 보통 지방으로 변성이 되는데, 이렇게 MRI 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런 부분들이 다 근육이고요. 하얗게 보이는 부분들이 지방이 되겠는데, 이거에 따라서 저희가 또 파열이 얼마나 심한지 알게 되겠습니다. 이제 파열이 보통 일어나게 되면은 이렇게 사이즈는 말 그대로 붙어 있는 데서 떨어진 그 길이만큼을 사이즈로 생각하게 되겠고, 이제 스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cm 미만이니까 대략 이 정도, 미디움 사이즈는 이 정도, 라지는 이 정도, 이런 식으로 힘줄이 파열하면서 이렇게 끌어 올라가는 거죠. 그런 걸 보고 이렇게 사이즈를 저희가 측정하고요. 모양은 예를 들어서 U자 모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L자 모양이 있을 수도 있고 초승달 모양으로 파열이 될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이제 정상적으로 보이는 회전근개 MRI 소견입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근육이고요. 검은색 부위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힘줄 부위가 되겠습니다. 힘줄은 여기 대결절이라는 부위에 붙게 되는데요. 정상적인 경우에는 쉽게 설명해서 지저분한 것들이 보이지 않고 이렇게 검은색으로 두께감을 유지하고 있는 것들이 정상 소견이 되겠고요. 회전근개 부분 파열 제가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보시면은 전체 두께가 아닌 한 50% 정도 두께에서 파열이 있는 거죠. 요거를 이제 부분 파열 중에 한 파트고, 또 이쪽 MRI 보시게 되면은 점액낭측 파열이라 해서 위쪽이 이렇게 파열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위쪽뿐만 아니라 관절 내 쪽에도 이렇게 부분 파열이 있는 것을 이 두 가지 MRI를 통해서 볼 수 있게 되겠고요. 이제 회전근개 전층 파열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까 전에는 분명히 정상적인 소견에는 이렇게 검은색이 있었는데 MRI 소견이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좀 지저분하기도 하고 색깔도 조금 회색이기도 하면서, 근데 MRI 상에서 이렇게 하얀색 부분 보세요. 전층이 다 하얗죠. 요 뜻은 이제 회전근개가 원래 여기 붙어 있었던 게 떨어지면서 지금 위치가 대략적으로 이만큼까지 떨어진 거고, 이쪽은 이제 물이 찬 것을 보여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이는 것들이 회전근개 전층 파열로 있고, 보통 전층 파열의 경우에는 수술을 요하는 경우가 많게 되겠습니다. 광범위 파열의 경우에는 아까 전에 5cm 이상이라 했는데 이 환자의 경우에는 이제 극상건이 보통 여기 붙어 있어야 되는데 거의 관절면까지 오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파열이 있지만 말 그대로 원래 있던 힘줄이 끌어당겨 올라가서 지금 이 정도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다른 측면의 MRI가 되겠는데 아까 전에 이제 앞에 붙어 있는 힘줄을 견갑하건이라고 했는데 견갑하건이 원래라면은 이제 소결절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파열돼서 끌어당겨서 이까지 터진 거예요. 그래서 같은 환자의 MRI인데 결국에는 극상건뿐만 아니라 견갑하건까지 파열이 돼서 이제 광범위 파열로 이분은 이제 수술을 진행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간단하게 회전근개 파열이 무엇인지, 그리고 파열의 종류, 그리고 MRI 사진을 통해서 얼마만큼 파열이 MRI 상에서 보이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준비해 보았고요. 다음번 시간에는 뭐 치료라든지 어떨 때 수술이 필요한지 간략적으로 이런 내용도 제가 종합해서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